두 시간 삼십오 분 동안 얼음 위에서 맨발로 버틴 기록이 인정돼 이 분야 세계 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입니다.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지닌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이번에는 경북 구미에서 자신의 기록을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한파 속에서도 맨발로 얼음 위에서 버티는 모습에 시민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조승환 씨는 세 시간 이십오 분 만에 얼음 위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달성합니다.
자, 도전 성공했습니다. 환경운동의 선각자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지금 미국 엘에이 현지에서 세 시간 삼십 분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 맨발의 사나이는 맨발로 얼음 위에 오래 서 있기 현재 세계 기록 보유자입니다. 맨발로 얼음 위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얼음 위에서 오래 버티기에 도전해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얼음 위에서 맨발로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버티면서 자신의 세계 기록을 오 분 더 연장시켰는데요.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또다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환경 파괴와 기후 변화의 심각성을 알리며 얼음 위에 서고 맨발로 달리는 조승환 씨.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의 극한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티비조선 이승훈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다시 한번 갱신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알리고 싶다며 도전 취지를 밝혔습니다.
이 분 더 갱신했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 씨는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전국을 돌며 맨발 도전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이 분야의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조승환 씨가 자신의 기록을 또다시 갱신했습니다. 조 씨는 지구온난화 방지와 탄소 중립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앞으로도 도전을 계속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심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차가운 얼음 위에 맨발로 올라선 조승환 씨. 살을 에는 듯한 고통에도 시민들의 응원에 다시 힘을 냅니다. 이렇게 세 시간 십오 분을 버틴 끝에 세계 신기록을 달성합니다.
얼음 위에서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을 지닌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이번에는 경북 구미에서 자신의 기록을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조 씨는 내년부터 해외를 돌며 탄소 중립을 위한 환경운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네, 얼음 위에서 이 맨발로 오래 서 있기 세계 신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미국에서도 다시 한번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조승환 씨는 지구 온난화의 심각성과 탄소 중립을 알리기 위해서 미국에 이어 캐나다에서도 얼음 위 맨발로 서 있기 세계 신기록에 도전합니다. 배상윤 기자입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꺼운 얼음 위에 맨발로 올라섭니다.
네, 지금 이 시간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는 지난 이십칠일 미국 엘에이에서 얼음 위 맨발 버티기 세계 신기록에 도전했습니다.
메시지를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극심한 고통을 이겨내면서 지난달 경북 구미에서 자신이 세웠던 세계 기록 세 시간 이십오 분을 또 경신했습니다.
도전을 삼십여 차례 계속하는 동안 어, 저도 어, 사회를 보면서 함께 다녔지만 오, 사, 삼, 이, 일. 도전 성공했습니다.
조승환 씨는 지구온난화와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이번에 미국에서 신기록 도전에 나섰습니다. 빙하가 녹으면 지구에 위기가 닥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얼음 위에서 맨발로 버티며 온몸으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사막에 푸른 숲 가꾸기 운동을 통하여야 하고 반드시 아마존을 보호해야 합니다. 바다와 하늘과 땅이 살아야 우리 모두가 살 수 있다는 일념으로
조승환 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세계 최초로 만년설산인 일본 후지산을 맨발로 등반한 데 이어 한겨울에 한라산도 맨발로 오르며 환경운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는
어, 가죽 같은 게 뼈를 깎는 아, 맨발에서
그리고 탄소 없는 섬 이공삼공 제주 홍보대사직을 흔쾌히 수락해 주신 지금 우리 조승환님께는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조승환 홍보대사님의 세계 신기록 경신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십 초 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열 시 사십 분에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얼음 위에 올라서면서 오늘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각심을 선생의 이런 고통이.
이렇게 도전을 하지만
청정도시 제주도를 전 세계 만방에 알리기 위해서 오늘 세계 기록에 도전하러 왔습니다. 청정도시 제주도를 전 세계에 많이 홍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삼, 이, 일. 네, 드디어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세계 신기록 세 시간 삼십오 분이라는 시간을 빙하 위에 맨발로 오래 서 있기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를 탐험하며 극한의 도전을 이어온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 공연 내내 살을 에는 얼음 위에서 오래 견디기에 나섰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려 있습니다. 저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얼음 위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응원하겠습니다.